안녕하세요. 반전나 알파동물 메디컬 센터 원장 최준혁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강아지 사망 원인 1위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암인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강아지 사망 원인 1위인 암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강아지를 키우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강아지 암은 매우 치명적인 질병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강아지 암의 종류와 발생 원인, 그리고 예방과 치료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통 암이라고 하면 악성 종양을 일컫습니다. 이 악성 종양의 경우 크기가 커지는 특성이 있어 몸의 특정 부분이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커질 경우 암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혹은 암이 안 보이는 몸속에서도 커질 수 있는데요. 암이 생겼을 때 가장 눈에 띄는 증상은 바로 체중 감소와 식욕 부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악성 종양의 경우 증식에 필요한 영양분을 체내에서 끌어다 사용하기 때문에 체중이 감소하는 악액질이라고 하는 과도한 체중 감소를 볼 수 있습니다. 네, 아직 국내 상황을 정확하게 연구한 논문이 보고된 바는 없지만 일반적으로 빈도가 높은 종양을 보자면 양성 종양으로는 지방종이라고 하는 지방세포에 생기는 종양을 들 수 있는데요. 몸에 몽글몽글하게 만져지는 종양으로 양성 종양 중 가장 빈도가 높습니다. 또한 흔히 우리가 암이라고 부르는 악성 종양에서는 가장 흔하게 접할 수 있는 종양의 경우 유선 종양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또한 혈액암인 림프종, 비만세포종, 근육에 생기는 육종 등의 빈도도 높게 관찰이 됩니다. 사람과 마찬가지로 암의 경우는 이제 모든 장기에 생길 수 있는 질환으로 이 외에도 뇌종양, 심장종양, 간종양 등 여러 종류의 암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암의 치료 방법은 이제 두 가지 정도로 나눠서 설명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암을 치료하는 방법에 관한 부분과 암을 치료하는 데 사용되는 방법 두 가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암을 치료하는 방법이란 우리가 암을 접하였을 때 어떤 방향으로 이 암을 치료해 나가는가에 대한 방법인데요. 우선 근본적으로 암을 치료를 목적으로 하는 항암 치료인 근치적 치료 방법이 있겠습니다. 이러한 항암 치료는 수술적 제거를 한다든가 항암 치료로 인해 암의 재발을 막을 수 있는 일부 림프종, 백혈병 등과 같은 완치를 목적으로 하는 치료 방법이 있습니다. 또한 완화적 치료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 방법의 경우 완벽한 완치를 바라는 치료는 아니고 통증 관리라든가 암이 더 안 커지게 하는 목적으로 하는 치료 방법입니다. 이 외에도 재발을 방지하는 목적의 보조적 항암 치료 방법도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암을 치료하는데 사용되는 방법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치료하는데 가장 우선시되는 치료는 다수의 종양의 경우 수술적 절제입니다. 만약 암이 제거가 가능한 상태라면 제거하는 것이 우선적으로 고려될 수 있는데요. 암을 제거하게 해야 이 암의 크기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꼭 제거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또 일반적으로 알려진 항암 주사로 하는 치료 방법이 있을 수가 있으며 또 레이저를 사용한다든가 방사선을 이용한다든가 중재적 시술을 이용한다든가 여러 가지 방법 등으로 종양의 항암 치료를 선택해 볼 수 있습니다.